호랑이를 혼내준 할머니. 호랑이를 혼내준 할머니. 옛날 어느 산골에 한, 한 할머니가 살았대. 할머니는 밭에 무도 심고 콩이랑 팥도 심으며 지냈는데 글쎄 언제부턴가 심술궂은 호랑이가 매일 밤 산에서 내려와서는 무를 뽑아 먹기도 하고 밭을 다 망, 망쳐놓는 거야. 할머니는 호랑이, 할머니는 호랑이를 한번 혼내주기로 했어. 호랑아, 밭에서 맛없는 무만 뽑아 먹지 말고 오늘 밤엔 우리 집으로 오너라. 맛난 팥죽을 쑤어줄 테니. 정말이야? 그럼 이따 밤에 갈게. 호랑이는 얼씨구나 좋아서 대답했대. 할머니는 서둘러 부엌 아궁이에 달걀을 물고 두고 항아리에 고춧가루를 뿌려 놓았어. 그리고 부엌 천장에 커다란 메주를 달아 메주를 매달아 놓고 바닥에는 송곳을 세워 놓았지. 또 마당에는 멍석을 펴놓고 대문간에서는 지게도 세워두었어. 아 참, 부엌문 앞에 헛똥도 한 덩이, 어, 한 덩이 주워다 놓았지. 어느덧 밤이 되자 어슬렁어슬렁 호랑이가 찾아왔지. 할멈, 오늘 밤에 팥죽 준다고 하지 않았어? 무밭에도 안 가고 달려왔는데. 그럼 너 주려고 팥죽 한 동이 쑤어 놓았지. 근데 다 식었을 테니 아궁이에 불 좀 지피렴. 호랑이 아궁이에 장작을 잔뜩 집어넣었다. 불이 좋지 않거나 후후 불어보렴. 할머니가 시킨 대로 호랑이는 아궁이 가까이 대고, 대고 후후 불었지. 그때 바람에 재가 날려 눈에 들어갔지 뭐야. 눈을 비비면 비빌수록 더 따가워지기만 하는데 아궁 속에 있던 달걀까지 불덩이가 되어 튀어나와 호랑이 눈을 때린 거야. 할멈, 큰일 났어. 눈을 못 뜨겠다고. 호랑이가 터덜대며 소리쳤어. 그럼 호랑이의 항아리에 물이 있으니 눈을 씻으렴. 호랑이가 더듬더듬 항아리를 찾아 눈을 씻었어. 그랬더니 눈이 더 아픈 거야. 고춧가루를 타 놓은 물이 쓸고 아플 수밖에.
할머니 눈이 더 아픈걸 어서 와서 좀 봐줘. 그건 큰일이구나. 제자리에서 쿵쿵 뛰어보렴. 좀 나을 테니. 호랑이는 땅에 울릴 정도로 힘껏 뛰었지. 그러다 천장에 매달아 놓았던 메주가 뚝 떨어져 호랑이 머리를 내리치는 거야. 할멈이 날 속였구나. 그제야 속은 걸 깨달은 호랑이는 몹시 분해하면서 바닥에 주저앉았어. 근데 이번엔 뾰족한 송곳이 송곳이 엉, 엉덩이를 콕 찌르지 뭐야. 호랑이는 너무 아파 엉엉 울면서 집안을 대굴대굴 굴러다녔어. 호랑이는 두 눈을 뜨지도 못하고 엉덩이를 문지르며 부엌에 뛰어나오다가 소똥을 밟아 미끄러져 버렸지. 마당에 둥, 나둥그러진 호랑이는 멍석이 얼른 트르르 말아서 왔어. 그리고는 문같에 있는 지게 앞으로 굴러갔지. 하하하, 이젠 내 차례군. 기다리고 있던 지게가 멍석에 싼 호랑이를 짊어지고 가버렸다. 아주 멀리 말이야. 끝.